아, C, 씨사십 내시경 카메라 사가지고 지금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어, 써볼 예정입니다.
음.
국민환경이고요. 하수구 뚫는 장비 좀 고가의 최고의 사양에 어, 천만 원 넘는 그런 가격입니다. 이거 한번 또, 예, 예.
설명드려도 될까요? 여기 보시면 이 꽂히는 핀이 세 개가 있고 이 플라스틱으로 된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여기 구멍을 보시면 위에가 비어 있고 밑에 이제 핀을 세 개가 꽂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플라스틱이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음.
이렇게 잠가주시면 일단 연결은 끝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모니터를 여기서 전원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한 번만 이렇게 딱딱 눌러주시면 전원이 켜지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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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을 만지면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카메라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 새 거를 뜯었기 때문에 이런 초기 설정 화면이 나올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아, 얘 같은 경우는 한국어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네, 한국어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한국어. 아, 그래요?
시간도 한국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정확한 시간은 핸드폰하고 연동이 되는 모델이라서 핸드폰하고 연동이 되는 순간 이제 시간이 정확하게 맞아져요.
네. 네네. 아, 예. 시간이랑 다 설정하셔야죠.
네, 이런 거 설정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음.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 씨사십의 가장 큰 장점이 각도가 나온다는 거.
네, 각도.
네, 여기 카메라의 위아래로 움직임으로써 각도가
예. 네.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네. 구배라고 그러죠. 네.
네, 그래서 구배를 할 수가 있어요.
수평의, 수평의 기울기가 표시됩니다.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미터, 센티미터 표시 다 되고요.
네. 네.
그래서 리지드 거는 가까이에 어두운 물체를 잘 보기 위해 만들어져 가지고 이런 평상시 화면보다는 어둡고 가까운 거를 봤을 때 엄청 선명해져요.
네. 네. 그렇죠.
손금까지 보일 정도로.
네.
그래서 배관에서는 그 어떤 내시경보다 더 잘 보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네.
그 다음에 이 sonde, sonde 기능, 껐다 키는 거 이렇게 있고, 네, 이 sonde 버튼을 누르면 화면에 여기 왼쪽 위에, 오른쪽 위에 보시면 sonde 표시가 떠요.
아, 이거. 네. 나선 모양으로 된 거, 이런 거. 네. 네.
제가 한번 꺼볼게요.
그리고,
끄면 없어졌죠? 그리고 키면 sonde 표시가 켜지면서 화면이 이런
네네.
잔상 같은 게 올라옵니다.
네, 잔상 같은 게 보입니다. 예.
이러면 이제 sonde가 켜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걸로 확인을 해보면,
네. 그 주파수도 좀 맞춰, 맞춰 놓아야 되더라고요.
아, 주, 주파수는 네, 맞아요. 리지드 거는 전부 다 오일이 헤르츠를 쓰고 있기 때문에 네, 오일이, 오일이 헤르츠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오일이 에이치. 네. 네.
지금 보시면 신호 세기는 사천으로 잘 잡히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녹화 기능이라든지.
네, 그런 거 설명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터를 초기화하는 버튼이 있어요.
네.
배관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배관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아니라 보통 뭐 일 미터나 이 미터 앞에서 시작을 하니까 여기서 이제 배관을 여기서부터 길이를 보겠다 하면 여기 위에 보시면 영 버튼을 누르면 여기, 여기에 영이 초기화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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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그럼 여기서부터 뽑으면 여기서부터의 길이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예. 음. 아, 예.
이런 식으로
그냥 외관 초, 초입에 딱 꽂아놓고 거기서 영, 영을 한번 누르면 거기서 센서가 이제 작동한다.
영을 한번 눌러주시면 네, 네, 거기서부터 이제 길이를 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밝기 조절은 여기 왼쪽 위에 햇빛 모양이 있어요.
예. 네네.
이거 눌러주시면 밝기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네.
이 씨 사십 자체가 밝기가 엄청 밝은 모델이어가지고 보통은 절반 이하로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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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이하로 그냥 해주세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이디가 엄청 밝아요.
예. 예. 그냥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동영상이나 사진을 찍는 기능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사진을, 사진 표, 사진기 표시, 그 다음에 캠코더, 동영상 표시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사진을 한번 눌러주시면 새로운 작업을 만들었다고 하면서 자체적으로 폴더를 하나 만든 거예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 오늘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방금 전에 폴더가 생긴 거예요.
예. 예.
컴퓨터에 파일, 폴더가 생기듯이.
예.
그럼 모든 사진이랑 영상들이 여기에 저장이 될 거거든요.
어.
제가 한번 사진을 찍어 볼게요.
네.
사진 한번 눌러주시면, 자, 한번 눌러볼게요. 사진 표시, 동영상을 누르면 여기 보시면 이제 동영상 표시가 뜨면서 이 녹화 중이라는 게 표시가 되거든요.
네. 네.
여기서 여기 빨간색 불빛이 들어오고,
예. 빨간색 불빛 들어오면은 녹화 중이다.
네, 여기 왼쪽에.
예, 예.
그리고 한 번 더 동영상을 눌러주시면 이제 저장이 되고,
예. 아, 여기를 한 번 더 누르면 꺼지면서 저장이 된다. 예.
네, 그리고 이 저장된 거는 다 이 유에스비 안으로 들어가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 유에스비 안에, 아, 네,
유에스비. 어, 예, 여기를 열어보면은 유에스비.
유에스비는 다른 거 아무거나 끼워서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네네.
그러면 여기 들어있는 유에스비는
예.
여기 아까 제가 만든 폴더로 갔으면 여기서 작업 미리 보기를 누르면 아까 찍었던 사진들이랑 영상들이 쭉쭉 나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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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음. 요거, 요거 가운데 조절해가지고 바꾸는.
가운데가 이제 확인 버튼이에요. 그래서 상하 좌우 화살표로 움직여서
예, 네. 예. 어, 요거는 뭐죠, 이거는?
요건 메뉴 버튼입니다.
아, 예.
메뉴로 들어가지는 뒤로 가기나 또는 메뉴 버튼이에요.
예. 예.
그 녹화하실 때 이 마이크는 꺼, 꺼주시는 게 좋긴 하겠죠.
예. 아, 예. 불 들어오면은 마이크가 켜져 있는 거고, 불 꺼지면은
네. 왜냐면 이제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내가 말하는 목소리가 동영상에 이렇게 저장이 되잖아요.
배터리. 예. 예.
그러면 이제 고객한테 보내줄 때 그런 게 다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꺼주시는 게 좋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이거는 뭐죠?
음, 이제 모니터는 처음부터 붙어 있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불, 분해가 가능해요.
예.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가 가능한데 보통은 대부분 이렇게 써주시는 편이에요.
예. 네.
빼실 때는 이렇게 돌려주시면 얘가 이렇게 빠진 상태로 고정이 되거든요.
아, 돌리고 고정시키고 돌리고 빼고.
뽑으면서 돌리고 여기도 뽑으면서 돌리고 이렇게 다 빠진 상태에서 얘를 위로 올리면 빠져요.
예. 양쪽. 예. 예. 예.
이렇게 끼우실 때는
아, 자동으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예. 그 이거 이걸 이렇게 제끼고도 쓰던데.
음, 뭐 그러, 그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예.
뭐 예, 예를 들어 천장 작업하실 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는데 그러면 요렇게 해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있, 있죠.
예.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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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머지 또 설명할 게 있으신가요?
기본적으로
음.
얘, 얘에 대한 설명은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예, 배터리, 배터리 그,
동영상, 사진, 배터리 잔량은 여기 표시가 됩니다.
예, 빼고 넣는 것도 좀, 예, 예, 끄시고
네네. 아, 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끄는 것도 전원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돼요.
한 번만 누르면 되죠? 예, 예, 예.
다 꺼지고.
예. 자동, 자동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그 reselfing?
아, self leveling이요?
Self leveling? 이게, 이게 되는 거죠, 이게?
네. 아, 그것도 이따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일단은 배터리.
배터리는 여기 뒤에 보시면 이거 눌러주시면 빠지거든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끼울 때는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끼워지고요.
예, 예. 네네, 네네.
이렇게 고정이 돼요.
네.
그리고 전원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전원이 켜지고요.
Self leveling 기능 설명.
아, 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이, 이게 다 켜졌다는 거를 표시를 하는 게 여기 이제 톱니바퀴 모양이 생기면 그때부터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
이때부터.
음, 음, 음.
지금 딱 다 켜진 거고 여기부터 사용 가능하고요.
네네.
Self leveling을 말씀드리면
네. 아, 그, 카메, 이걸 휘어도,
카메라가 어떤 방향으로 가도, 네, 제가 뒤집어 볼게요.
예, 자동으로 되는구나. 예.
수평이 맞죠? 다시 저를 볼게요.
네. 네.
이렇게 회전이 함, 이렇게 수평을 맞춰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음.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Self leveling은 그런 기능입니다.
예, 제 거 지금은 안 돼갖고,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씨에이 삼오공?
어,
예, 예.
삼오공에 micro drain 같은 거 쓰고 계신 거예요?
네, 네, 네.
그거는 안 돼요. 근데 드레인이랑 요 모니터랑 연결하시면 미터가 나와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이것만.
그래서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분리는 이걸로 안 하는 건가?
요거를 빼서 끼우시면 되세요.
아, 아, 이걸 빼는 거 어떻게 해요?
요거 빼는 거는 쉬워, 쉬워요. 여기 보시면 얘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얘가 빠지고요.
예. 예. 예.
일단 얘 선은 다 풀어줘야 돼요.
아, 풀르고,
네. 그리고 이런 거 연결하는 거 끊었다가 뭐 할 때는 다 꺼주시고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보시면 얘를 여기 보시면
음. 열쇠.
열쇠 모양이 있고 여기 요, 요 위쪽을 보시면 열쇠가 열린 모양이 있어요.
네. 아, 예.
그 뒤에 한번 보시겠어요?
아, 예, 예, 있어요.
네, 여기 열쇠가 열리는 모양이 있어요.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딱 뽑혀요.
예. 아, 예. 끄고, 예.
그럼 얘를 이 micro drain 모델 있죠?
네.
거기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거랑, 여기다, 여기다가, 예.
네. 네. 이게 보시면 저희 걸로 보여드릴게요. 드레인 모델도 보시면 뒤쪽에 보면 이렇게 꽂는 데가 있거든요.
음, 음, 여기다가,
네, 그럼 여기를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미터가 나오고 밝기도 삼오공 쓰실 때보다 훨씬 밝으실 거예요.
네. 아, 예. 결합하시고, 다른 거 설명할 건 없죠?
그리고 핸드폰 연동하는 거를 제 핸드폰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예. 예.
여기 보시면 에이치큐엑스 라이브라고 하는 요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되고요.
네네. 예, 다운받아 놨어요.
네네.
이거. 네.
그리고 이 어플을 다운받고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를 잡아야 돼요.
네.
어, 지금 보니까 이게 제가 이걸 안 꽂아놨죠.
네.
이렇게 연결이 끊겨졌다고 나오거든요.
네. 연결하고.
네. 연결을 해주면 화면이 나올 거고
네.
잘 나오죠. 제가 이거를 와이파이를 잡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얘가 지금 자체적으로 와이파이 신호가 나오고 있거든요.
리지드 에스티엔인데요.
네네.
근데 이 모니터의 이름을 보면
리지드 에스티엔은 사장님 아까 C 사십 맡기셨잖아요. 이거 혹시 사장님 며칠
공이구구팔삼이라 돼 있죠.
공이구구팔삼, 예.
지금 제 핸드폰도 보시면
최근에 어디 한번 탁 걸린 적 있죠?
예.
공이구구팔삼이라고 와이파이 이름이 써져 있을 거예요.
예. 여기 뭐 따로 누르거나 이런 건 없죠?
커넥터요? 아니, 그, 그니까 제 말씀은 그
지금은 자동으로 켜져 있어요.
아, 자동으로.
스프링 쪽이
그러면 저는 이거를 눌러주면
예.
그 넣으셨다, 배관 넣으셨다가 빼실 때 한번,
이제 연결이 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예, 됐습니다.
이 상태로 현재 네트워크에 연결됐을 때 완료 눌러주시고
네, 오늘도 그래요.
예.
이, 이런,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뜨면 그냥
네.
예.
이번만 연결이나 항상 연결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그 커넥터가 그게 이제
예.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에이치큐엑스 라이브
카메라 헤드에 연결되고 이제 스프링 밑에 쪽에 연결이
예.
이 어플을 키시면
되는 그 커넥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화면이
사장님
오케이.
나오죠.
혹시 오늘
그러면
음.
다시 와서 보시나요?
한번 보시겠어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예.
저희는 여섯 시까지인데 아예
오케이.
음.
그 제가 지금 해보니까 사장님 거 소리도 되고 카메라 엘이디도 괜찮고 카메라도
핸드폰을 연동했을 때 좋은 점은 천장 작업을 할 때 편해요.
그렇죠, 그렇죠.
잘 나오고 선 꺾인 데도 없고요.
모니터를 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사다리를 타고 핸드폰을 이런 데 이렇게 놓으시고
그리고 딴 데도 딱히 문제가 없어서 아예 그거 열고 닫고 그거 하는 법을
음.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편하,
제가 말씀드리기가
오케이.
편하게 작업은 가능하신 거죠.
힘든데 아니면은 뭐
네.
그리고 동영상이나 사진도 다 이 어플에서 찍을 수가 있어요.
사진이나 이런 걸로 제가 알려드릴 수도 있거든요.
아, 예.
보시면 여기 사진, 사진 버튼을 눌러주시면
예.
네.
새로운 작업을 생성, 저장됐어요.
예.
사진 저장, 동영상도 지금 동영상
예.
아, 그러면은
찍히고 있고 여기 보시면
예.
그
마이크가 켜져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사장님이 스프링을 분해를
마이크 꺼주시고
예.
해보셨으면은 더 말씀드리기가 쉬운 게 그
지금 네,
오케이.
그럼 저장이 됐거든요.
카메라 뺀 다음에 스프링을 아예 분리하면은
카메라에 저장되는 건가요?
그러면 여기에
아니면 여- 여기에 저장되는?
전선이
저장돼요.
아, 카메라에?
나오거든요.
핸드폰에.
핸드폰에? 예, 예.
그리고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밑에서 한, 한 십, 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면 그 검정색, 검정색 무슨 밴드 같은 걸로 살짝
<coughs> 여기 보시면 제 갤러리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예.
감겨 있는 게 있어요.
화면이 쭉쭉 떠요.
예. 핸드폰에만 저장되는 건가요?
그 거기가 이제 커넥터가 연결되는
여기는 저장이 안 돼요?
핸드폰에만 돼요.
건데 그 훅이 살짝 빠진 거거든요.
아, 아, 그래요.
여기엔 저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거 다시 꼭 눌러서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보통 현장에서 고객한테 사진을 보내달라고 하거나 그럴 때 핸드폰을 연결해서 찍으시는 게 훨씬 좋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유에스비에 저장되는 건 컴퓨터로 빼야 되는데
이,
네.
핸드폰에 저장되는 거 이렇게 핸드폰에 저장이 되는 경우는
네, 왜냐면은 뭐 사장님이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잖아요.
가까우시면 상관이 없는데
맞다, 맞다, 맞다.
네,
머시 꽤 거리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그러면 여기서 뭐 굳이 저장해가지고 할 필요 없, 없- 없으니까.
맞아요.
왔다
예, 맞아.
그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갔다 시간도 걸리고 만약에 뭐 택배로 받는다고
예.
그리고
맞네.
하시면 또 한 며칠 걸리니까.
지금 연결이 와이파이가 얘로 잡혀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런 경우는
네.
지금 얘는 핸드폰이 네트워크를 쓰질 못해요.
사장님이 뭐 따로 뭔가를 잘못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거 하다가 앞에 카메라가 걸려서 빠진 거라서 사장님도 이게
아, 요걸로 될 때는 뭔가 핸드폰을 쓸 수 없다.
네, 지금은 핸드폰을,
네.
따로 부품이 들어가거나
음.
핸드폰에 데이터가 안 터지는 상황이라
어려운 작업이 아니라 시간도 많이
네.
사진을 보내주려면 이거
아끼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는
네.
끊어주시면 얘랑 연결을 끊고 나서부터는 이제 보내실 수가 있는 거죠.
거고요. 네. 아니면은 아니면 이따가 뭐
네네네.
근데 얘를 끊어버리면 이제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한테 뭐 택배로 보내달라 아니면은 내일이나 모레 오겠다 말씀해
안 잡히죠.
네.
그래서 와이파이를 얘로 연결하고 어플을 켜주셔야 돼요.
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해놓을 해놓을 거예요, 이거는.
네. 알겠습니다. 다 끝난 건가?
네.
설명은?
어, 네, 보통 요 정도 하면
네. 아, 그럼 제가 내일 오전 중에
네.
얘에 대한 설명은 다
분해하는 거 보여드리고
네.
끝났다고 보시면 되세요.
다시 조립까지 다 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 이거랑 주파수도 맞춰져 있고.
네, 맞춰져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용만 하면 되겠고. 그리고 이거는 가이드.
볼 가이드요. 아, 볼 가이드도 설명드릴게요.
네. 네.
볼 가이드는 원래 마이크로 드레인 모델 쓰셨으니까 방법은 똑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생략해도 될 것 같은데.
네, 뭐, 네.
네.
근데 빨간색 꼭 잠가 주셔야 돼요. 이거 안 잠가서 잃어버리시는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아.
근데 볼 가이드 자체가 가격이 싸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하나의 가격이 한 사만 원, 삼만 원씩 하기 때문에.
이 조그만 게?
네. <laughs> 얘가 삼, 사만 원씩 해서 잃어버리시면 좀 마음이 아프죠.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리지드 에스디엔인데요.
그다음에 큰 거는?
사장님 거 봤는데
큰 것도 또, 똑같나요?
똑같아요.
아, 예, 오케이.
키패드 쪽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알겠습니다. 요거는 어, 구경이 어느 정도였어요?
그
한 이백,
어, 얘는 백 밀리미터 이상 보실 때 쓰시면 되세요.
개선 돼요?
백 밀리미터 이상.
네.
요거, 요거는 한 육십오, 칠십오 이상.
맞아요. 종류가 여러 개라 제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다 봤는데 그 손드는 사장님 제가 지금 테스트 하루 이틀만 더 둬서 더 마른 상태에서 테스트를 한 다음에 괜찮으면 제가 여기다가 그냥 본드 작업을 해놓을 거예요.
볼 가이드 종류가 총 다섯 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아, 예.
그래서 물 안 들어가게 해가지고 그냥 그건 그렇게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키패드는 갈아드릴 거고 그 여기 밑, 모니터 밑에 부러진 거
이거 그리고
네.
있잖아요.
그 녹화된 거 지우는 거는 어떻게
이 부품은 제가 모니터
아, 그것도
하세요?
시킬 거거든요.
알려드릴게요.
예.
여기 보시면 폴더 모양, 폴더
그래서 이거는 그러니까 그
네.
누르시면
예.
부품은 나중에 제가 사장님한테 따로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예.
전달을 보내드리던가 하고 이거 일단은
그럼 여기서 좌우로 움직여서 메뉴, 어, 여기서 이제 확인을 눌러볼게요.
네네네 그렇게 일단 해서
확인.
네.
보내놓을게요.
그러면 작업을 삭제할 수가 있어요.
네, 내일쯤 연락 다시 드릴게요.
아, 예.
그 손드 해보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태 찍은 거 다 사라진 거죠.
네.
근데 보통은 여기에 저장하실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네네.
사장님이 핸드폰을 연결해서 하시는 게 거의 대부분일 거라 보통 그냥 핸드폰 갤러리에 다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네. 네. 네네.
다 지웠죠?
네, 다 지웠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이제 다 설명한 것 같은데?
네, 서명은 뭐 다 끝났습니다.
네. 네, 저기 씨 사십 설명했고요. 여기 공일공 오삼공육 공칠칠칠 국민환경인데 하수구가 막히거나 싱크대, 변기 막히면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제 비싼 장비를 샀으니까 더 세심하게 작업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온도가 뭐 오십 도 이상 넘어가면은 안 좋다고 그러던데, 예.
맞아요. 그게 예, 뭐 모든 전자기기가 다 그렇듯이 얘도 사실 어떻게 보면 전자기기잖아요.
예. 네.
그래서 열에 좋지는 않아요.
아, 예.
그래서 여름에 차 트렁크에 들어가 있으면 온도가 차 트렁크는 막 칠십 도, 팔십 도까지도 올라가니까 그런 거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네. 네. 아, 예.
그게 가장 큰 문제가, 여기 보시면 요 손드를 고정하는 게 본드거든요.
네.
이 본드가 녹기도 하고, 예를 들어 이 렌즈 자체도 열을 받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예. 예. 이거 뭐 고압을 할 때 막 넣어놓고 막 쏘는, 쏘는데 괜찮나요?
그런 분들이 많긴 한데 좋진 않죠.
예. 되도록이면 권장하지 않나? 아, 예.
왜냐면 고압에 쏘면 자갈들이 막 뒤로 날라요.
예.
날, 날라요.
예.
그러면서 얘를 때리잖아요.
예. 아, 렌즈를, 네, 아, 예.
그러면서 렌즈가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그 고압의 그 힘 때문에 요 손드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고압을 쏘시면서 같이 보는 거는 좋진 않아요.
예. 아, 예. 아, 예.
그래서 그리고 고압을 하실 때 트렁크에서 빼고 쓰시는 게 좋죠.
알겠습니다. 음.
왜냐면 고압의 열이 다 트렁크로 가잖아요.
그렇죠.
네, 엔진 열이.
엔진열이랑 그게 너무 올라.
근데 그러면 또 오십 도 이상 확 올라버리니 이 장비가 상할 수, 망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
뜨거운 물은 절대 안 됩니다.
뜨거운 물이랑 같이 넣는 거 안 되고, 뭐 해빙기도 같이 넣으시는 것도 절대 안 되고요.
예. 치명적이겠네.
네.
해빙기는. 음.
그리고 예를 들어 배관에 뜨거운 물을 부어놨어요.
네.
그리고 이제 물이 없어도 배관 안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찬물이라도 한번 부어주시고 내시경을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그 씨 사십 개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공일공 오삼공육 공칠칠칠 국민환경입니다. 이상입니다.